정직 수수료 없는중고차 군대리카입니다. 오늘은 활용도 정말 좋은 칠 인승 엘피지 차량 준비했는데요. 일반 승용 용도뿐만이 아니고 화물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가성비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기아의 올뉴 카렌스 엘피아이 트렌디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이 차량 이 점 영 엘피지 엔진 올라가 있는데요. 정말 잘 만들어진 엔진으로 정평이 나 있는 누후 엔진 올라가 있고요. 자동 육 단 미션까지 조합되어 있어서 정말 고질병 걱정 없이, 고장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금액대 대비 외관 상품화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입고된 지도 며칠 안 됐고 이 카렌스가 가성비가 좋아서 찾는 분들이 있는데 이 매물이 없어서 정말 귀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품귀 현상을 겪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쪽으로는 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올뉴 카렌스의 경쟁 차종 하면 올란도가 있는데요. 올란도도 가성비가 좋지만 미션에 대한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 태컴이 고장나거나 하면은 최소 수리비용이 이백만 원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부담이 되는데요. 정비 비용도 저렴하고 고질병도 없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뒤쪽에서도 보시면요, 외관 정말 깔끔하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재 공간이 상당히 좋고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일곱 분까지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대 엘피지, 거기다 적재 공간성도 좋기 때문에 뭐 작은 물건들 실어 나르실 때 사용하시기도 정말 좋고요. 이 열 시트까지 폴딩 하시면은 진짜 뭐 작은 가구류까지 모두 다 실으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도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해주셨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 있습니다. 엘피지 차량이니까 떨림이나 이런 부분들 정말 없고요. 미션 변속해봐도 진짜 뭐 변속 충격이나 이런 거 아예 없습니다. 떨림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내도 시트 상태나 내장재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고, 천장 쪽으로도 크게 이염된 부분 없습니다. 전 차주분이 비흡연자였던 것 같습니다. 옵션류 간단하게 보시면요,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지피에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지금 에어컨 틀어놨는데 작동 너무 잘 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카렌스 차량인데 이렇게 버튼 시동이 있습니다. 핸들 위쪽으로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팔백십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칠 인승 소형 엠피브이 아주 가성비 좋은 차종인데요. 거기다 엘피지 연료이기 때문에 유류비에 대한 부담도 없습니다.
일 열까지 보셨고요. 이 열로 넘어가셔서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실내 탑승해 있습니다. 실내 시트랑 내장재 관리 너무 잘 돼 있고 무릎 공간성도 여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꾸준히 관리해온 티가 나는 차량인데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All New 카렌스 엘피지 트렌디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고질병 걱정 없는 명품 누 엔진에다가 자동 육 단 꿀조합으로 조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엘피지 연료이기 때문에 유류비 부담 없습니다. 일곱 분까지 탑승 가능한 칠 인승 차량이고요. 승용차 용도뿐만이 아니고 소형 화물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방문하시면 외부 시운전이랑 카센터 하부 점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대표번호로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군대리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